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퉁소 D키 공칠공일 번 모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퉁소라는 악기에 대해서 좀 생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퉁소는 대금과 달리 이렇게 앞으로 세로로 들고 연주하는 종적에 해당합니다. 종적. 종적은 퉁소, 그 다음에 단소라는 악기가 있죠. 그리고 중국에는 샤오라는 그런 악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는 샤쿠하치라는 악기가 있죠. 우리나라에서 종적은 퉁소하고 단소가 대표적인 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퉁소는 재료가 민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측면에 골이 없죠. 골이 없고 살 두께가 어느 방향이나 고르게 두꺼운 민죽 황죽을 사용했습니다. 재료는 전남 화순에서 채취를 했고요. 삼 년 정도 재료 가공을 거쳤습니다. 일 차 불작업, 이 차 불작업, 삼 차 불작업 세 번에 거쳐서 불작업을 해서 진 빼기, 그 다음에 수분 제거를 완벽하게 해서 거의 어느 방향에서나 봐도 휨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퉁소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크랙이라든가 변형의 우려가 거의 없도록 했습니다. 원래 퉁소는 오음계 악기인데 이 퉁소는 대금처럼 육공 방식입니다. 뒤에 지공이 하나 있고 앞에 이, 삼, 사, 오, 육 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두 개의 구멍은 대금의 칠성공에 해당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연주에는 사용하지 않고 악기 조율을 할 때 악기의 키를 결정하는 그런 구멍입니다. 원래 전통 퉁소는 자 이렇게 중림무황태 다섯 음으로, 단소처럼 다섯 음으로 연주를 하고요. 이 플라스틱 모델인데요. 이 퉁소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북청 사자놀이 할 때 연주를 많이 하는 악기입니다. 그래서 중음정이 절대음 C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중림무황태 이렇게 다섯 음으로 연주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전통 퉁소 소리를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퉁소는 오음계로 연주하는 악기이기 때문에 아리랑이라든가 이런 오음계 곡, 그 다음에 뭐 간단한 민요, 그 다음에 현대음악 가요나 팝 중에서도 멜로디가 단순한 다섯 음으로만 이루어진 뭐 홀로 아리랑이라든가 가는 세월이라든가 그런 곡을 주로 연주하는데 사용합니다. 물론 아래에 있는 협, 협 지공을 위해 이 막아서 조금 더 복잡한 멜로디를 가진 곡들을 연주할 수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원래 국악을 연주하는 악기다, 양악을 연주하는 악기가 아니고 국악을 연주하는 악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예, 현대음악을 하는 C, D, E, F, G, A, B 음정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통 퉁소는 오음계 악기인데 반해서 산내들의 개량 퉁소는 육공 방식의 도레미파솔라시도, 그 다음에 모든 반음 음정들까지 다 자유롭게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퉁소 같은 경우는 이제 전폐음 다 여섯 개의 지공을 다 막았을 때 전폐음이 D입니다. D. 그래서 D키의 퉁소고요. D키의 악기들로는 예, Irish whistle이나 Irish flute의 low D키, 또 high D키, 이렇게 기본적으로 D키를 채용을 하는 악기가 있습니다. 자, 개량 퉁소 어, 음정 한번 시연해 드리겠습니다. D키 예, 음정 시연해 드렸고요. Irish flute하고도 어, Irish whistle, Irish flute D키하고도 음정 진행이 같습니다. 이 악기는 Irish whistle입니다. 어, 음정 들려드리겠습니다. 음정 진행이 같죠. 다만 Irish whistle 같은 경우에 앞에 여섯 개의 지공이 다 있고 칠성공이 없습니다. 아, 근데 퉁소는 산내들의 퉁소 같은 경우에 예, 칠성공을 갖고 있고 뒤에 예, 일공이 뒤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엄지로 어, 개폐를 합니다. 그리고 어, Irish whistle 같은 경우에 육공 아래에 칠성공이 없기 때문에 시하고 도 음정에서 살짝 음정의 음색의 차이가 약간 음, 거슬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칠성공을 뚫어서 어, 시, 도 음정에서 어, 음색 차이가 없게, 거의 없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음색이 굉장히 깊고 더 풍부합니다. 아, 그 다음에 일 옥타브, 이 옥타브 피치 차이도 어, 칠성공이라든가 내경의 구조를 통해서 어, 피치 차이가, 옥타브에 따른 피치 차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D키의 퉁소로 한번 어, 실제 연주를 한번 해볼 텐데요. 퉁소는 이렇게 대금처럼 천공이 있죠. 그래서 어, 돌려보면 이렇게 갈대 청이 붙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금하고 상당히 비슷한 그런 음색을 갖게 됩니다. 아, 평상시에는 이렇게 천공을 천공 덮개로 가려서 어, 휴대를 하거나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연주할 때는 이렇게 천공 덮개를 돌려서 열어가지고 청소리가 나도록 그렇게 연주를 합니다. 또 천공 덮개의 개폐 정도에 따라서 약간의 음색의 차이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퉁소로 월량대표 아적심이라는 곡 실제 반주에 맞춰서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얼만큼 정확한 음정으로 조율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엠알이라든가 다른 악기하고 음정이 맞게 연주를 하려면 음정이 정확히 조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반주기에 엠알에 맞춰서 월량대표 아적심 산내들의 개량 퉁소 D키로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개량 퉁소 D키로 월량대표 아적심 연주 들려드렸습니다. 어, 반주기 엠알에 맞춰서 연주를 했는데 음정의 어색함 없이 굉장히 예, 정확한 음정으로 연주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산내들의 악기들은 이렇게 치수제원으로 치수를 재서 어, 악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구멍 하나하나 수십 번씩의 조율을 통해서 최대한 정확한 음정으로 조율을 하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대나무는 음, 치수대로 구멍을 뚫는다고 해서 정확한 음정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대나무마다 살 두께라든가 밀도, 또 생장된 환경, 그 다음에 마디 간격, 모든 게 다 다르기 때문에 대나무마다 전부 다 노하우로 음정을 정확히 잡아가면서 조율을 해줘야만이 이렇게 음정이 정확한 악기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은 산내들 개량 퉁소 D키 모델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 블로그에 퉁소 공칠공일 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더욱 자세한 사진과 설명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실용적이고 더 즐거운 취미 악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